후견을 하면 보수도 받고 후견에 필요한 비용 처리도 가능하다. 후견인으로 지정될 경우 그동안 피후견인을 위해 사용한 비용 또한 보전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제가 이전에 보호가 필요한 성인들을 위한 성년후견 제도에 대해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를 이용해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려는 경우도 주변에 찾아볼 수 있는데요. 병든 노모를 위해 서로 성년후견인이 되겠다고 다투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성년후견인에게 어떠한 권한이 있는지, 그리고 그 범위는 어디까지인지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권한이 있다면 당연히 의무도 있겠죠. 의무를 먼저 짚어드리고 넘어갈 건데요. 법에는 성년후견인의 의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명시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피성년 후견인, 즉 후견을 받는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그 사람에게 뭐가 가장 최선인지를 생각해서 사무를 처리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당연한 이야기를 먼저 짚고 넘어가는 이유는 이 의무를 바탕으로 해서 성년후견인의 권한 제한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후견인의 권한은 피후견인의 복리를 해하지 않는 선에서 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제 어떤 권한이 있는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견인의 권한은 성년후견 개시 심판문상에 범위가 제한되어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한은 크게 신상에 대한 부분과 재산에 대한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피후견인의 신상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피후견인을 대신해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권한의 범위를 알기 위해서는 후견인이 이런 행위를 할 수 있다 보다는 이러한 행위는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든지 감독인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신상에 대한 부분부터 살펴보면 먼저 피후견인은 상태가 허락하는 한 본인이 신상에 대해 직접 결정할 수 있는데요. 현실에선 이게 힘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후견인으로 하여금 피후견인의 신상보호를 위한 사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단 후견인이 대신에 결정할 경우에도 권한에 제한을 두어 피후견인을 정신병원이나 그 밖의 장소에 격리할 경우, 피후견인의 신체를 침해하는 의료행위에 있어 사망이나 장애의 위험이 있을 경우, 마지막으로 피후견인이 거주하는 건물이나 대지를 매도하거나 임대하는 등의 행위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가정법원의 허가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산에 대한 부분 또한 성년후견인의 권한에는 제한이 있는데요. 포괄적인 대리권을 통해 피후견인의 재산을 관리하고 재산에 대한 법률행위를 할 수는 있지만 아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법원의 허가나 후견감독인의 동의를 얻어야만 합니다. 따라서 고의든 아니든 만약 후견인이 법원의 허가나 감독인의 동의 없이 이런 법률행위를 했을 경우엔 피후견인 또는 후견감독인이 그 행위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만약 피후견인의 이익이 침해될 우려가 있는데도 후견감독인이 동의하지 않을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땐 성년후견인은 가정법원에 청구해서 이 동의에 가름하는 허가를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피후견인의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채무를 부담할 경우 본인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점과 후견인과 피후견인 간의 이해가 상반되는 행위를 할 경우 후견 감독인의 동의나 특별대리인을 선임해야 한다는 등의 권한 제한과 관련된 조항들이 있는데요. 처음 설명드린 피후견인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한 큰 틀에서 벗어나진 않기 때문에 조항 모두를 확인하지 않아도 상식선에서 이해가 되는 수준이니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설명드리지 않은 성년 후견인의 백미이자 가장 중요한 게 남아있는데요. 바로 후견인의 보수 청구입니다. 후견인의 청구에 따라 법원은 피후견인의 재산에서 후견인에게 보수를 지급할 수 있고 후견사무에 처리한 비용은 피후견인의 재산에서 지출하게 되는데요. 현실적으로 많은 분들이 서로 성년후견인을 하겠다고 다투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후견인의 보수 같은 경우 일괄적으로 얼마가 정해진 게 아니고 피후견인의 재산 규모 및 후견인의 업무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보수보다는 더 궁금해들 하시는 게 후견사무에 처리한 비용인데요. 후견인으로 지정된 후 앞으로 발생할 비용뿐만 아니라 후견인으로 지정되기 전에 그동안 피후견인을 위해 지출한 각종 비용 역시 피후견인의 재산에서 보전받는 방법 또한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후견을 하면 보수도 받고 후견에 필요한 비용 처리도 가능하다. 또한 후견인으로 지정될 경우 증빙만 가능하다면 법원의 허가를 받아 그동안 피후견인을 위해 사용한 비용 또한 피후견인의 재산에서 보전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성년후견인에게 어떤 권한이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물론 악용하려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 피후견인을 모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제도의 취지에 맞게 잘 보호받고 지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노후를 대비해 한 번쯤은 이 제도에 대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년후견과 관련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별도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